박찬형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서 시작된 무명의 야구선수로 독립리그의 척박한 환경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드래프트 지명을 받지 못하고 군 복무를 마친 그는 대학이나 대기업 스카우트 대신 독립리그라는 비좁은 무대를 선택했으며 이곳에서 선수들은 월급 없이 오히려 매달 사십만 물결표 팔십만 원의 운영비를 납부해야 했습니다. 숙소, 식사, 훈련장은 스스로 마련해야 했고 훈련 후에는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유지하며 하루 한 끼로 버티는 날도 있었습니다. 박찬형 역시 연천 미라클과 화성쿠리오를 거치며 마이너스 수입으로 야구를 이어갔으며 그는 돈이 되지 않는 야구에 인생을 걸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그는 타율 영 점 사영육을 기록하며 독립리그 엠브이피를 수상했고 다음 해에도 타율 영 점 삼칠구로 타격 일 위를 차지했으며 이는 그의 유일한 자산이었습니다. 스카우터도 기자도 팬도 없는 환경에서 그는 매일 타석에 서서 땀을 흘렸으며 그의 도전은 부자가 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 자신을 봐주기를 바라는 간절함이었습니다. 그러나 독립리그의 냉혹한 시스템은 좋은 성적만으로는 프로의 문을 열어주지 않았으며 천재를 걸러내고 포기하게 만드는 구조였습니다. 박찬형은 포기하지 않고 성실함과 몰입으로 그 환경을 버텨냈으며 그는 기회를 기다리는 대신 스스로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노력은 단순한 기록 이상의 깊이를 보여줬으며 이천이십오 년 봄 그는 불꽃야구의 트라이아웃에 지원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불꽃야구를 예능 프로그램으로 여겼지만 박찬형에게는 유일한 스카우트 무대였으며 수백 명의 신청자 중 몇 명만이 트라이아웃에 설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는 한 번의 스윙으로 깊숙한 이 루타를 치며 모두를 놀라게 했고 이덕용의 "왜 저런 선수를 안 뽑아? 라는 외침은 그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박찬형은 불꽃 파이터즈의 일원이 되었으며 전국 야구 팬들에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방송은 그의 화려한 다이빙 캐치를 하이라이트로 뽑았지만 진짜 가치는 그의 방망이와 실전 감각에 있었습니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경기 중계가 아니라 박찬형의 가능성을 대중에게 보여준 무대였으며 그는 출연료 없이도 전국적인 주목과 프로 구단의 관심을 얻었습니다. 마침내 롯데 자이언츠가 그를 눈여겨봤고 이는 드래프트 시스템 밖에서 팬들의 사랑으로 프로 입단을 이룬 첫 사례였습니다. 그는 자본이나 배경 없이 실력과 몰입으로 스스로를 브랜드화했으며 불꽃야구는 그에게 단순한 방송이 아닌 뜨거운 리얼리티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오 일 롯데 자이언츠는 박찬형과 육성 선수 계약을 체결했으며 이는 조용한 발표였지만 그의 인생을 바꾸는 시작이었습니다. 육성 선수는 계약금 없이 케이비오 최저 연봉 삼천만 원을 받으며 일 군 출전이 제한되는 테스트 연장 계약에 불과했지만 박찬형은 이를 약속의 시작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돌아가신 아버지와의 약속, 즉 반드시 프로 선수가 되겠다는 다짐을 지켰으며 이 군에서 빠르게 적응하며 삼 루 수비와 타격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롯데는 그의 잠재력을 알아차렸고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팔 일 단 한 달 만에 그를 일 군 정식 선수로 콜업했으며 이제 그의 이름 앞에는 롯데 일 군 내야수라는 명칭이 붙었습니다. 그의 월 수입은 기본 연봉 삼천만 원, 월 약 이백오십만 원에서 시작되었으며 일 군 출전 수당과 보너스가 더해지면서 하루하루가 수익이 되는 프로의 세계가 열렸습니다. 그는 돈보다 유니폼에 내 이름이 적힌 게 더 감격이었다 며 삼 년간 무급으로 야구를 했던 날들의 의미를 담았으며 이 계약은 한국 야구 시스템의 틈을 연 혁명적 사건이었습니다. 인터넷에는 박찬형 월수입 삼천만 원 공개라는 기사가 올라왔지만 그는 단 한 번도 수입을 공개하지 않았으며 기사는 그의 이름을 인기 키워드로 사용한 루머였습니다. 팬들은 이 루머에 열광했으며 이는 그가 마이너스 수입에서 일 군 선수로 도약한 기적 같은 서사 때문이었습니다. 그의 실제 월 수입은 기본 이백오십만 원에 경기당 십만 물결표 십칠만 원의 수당이 더해졌으며 지속적인 출전으로 최대 삼천만 원에 근접할 수 있었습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금액이 아니라 그가 계산 가능한 자산이 되었음을 증명했으며 중요한 것은 수입이 아니라 프로 무대에서의 위치 변화였습니다. 루머는 그의 침묵 속에 점차 사그라졌고 팬들은 그의 진짜 이야기에 공감하기 시작했으며 진짜 숫자는 그가 매 경기 쌓는 기록들이었습니다. 칠월 일일 박찬형은 이 루타, 도루, 결정적인 수비로 경기를 빛냈으며 일 군 콜업 후 모든 경기가 이런 활약으로 채워졌습니다. 첫 타석 연속 안타, 첫 홈런, 첫 만루타, 첫 삼 루타로 케이비오 역사의 기록을 남겼으며 그의 타율은 놀라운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그는 연습장보다 실전에서 강했고 데이터에 잡히지 않는 감각을 보여줬으며 뉘앙스 있는 수비와 투수의 실투를 놓치지 않는 배트 컨트롤로 베테랑처럼 움직였습니다. 그는 독립리그와 일 군의 차이는 크지 않다며 겸손했지만 이는 야구의 본질을 꿰뚫는 통찰이었습니다. 그는 실수도 수정하며 경기마다 성장했고 이는 단순한 재능이 아니라 이해와 분석의 결과였으며 팬들은 그를 실전형 괴물이라 불렀습니다. 롯데는 그를 매일 선발로 내보냈고 그는 팀의 결과를 가져다주는 핵심 선수가 되었으며 삼 개월 전 무명이었던 그는 이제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습니다. 롯데의 일 군 콜업은 부상과 실책으로 위기에 빠진 내야, 특히 삼 루를 해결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이었으며 그의 스윙 궤도와 집중력은 팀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그의 콜업은 단순한 보상이 아니라 철저한 계산이었으며 일주일 만에 연속 안타와 홈런으로 성공을 증명했습니다. 팬들은 그의 활약이 반짝임이 아니라 새로운 롤 창출이라 평가했으며 롯데는 그를 전력의 핵심 카드로 인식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앞에는 체력, 포지션 전문성, 전력 분석, 심리, 정체성이라는 과제가 남아있었으며 시즌 중반 합류로 체력 관리가 필수였습니다. 수비는 무난했지만 송구와 반응 속도는 더 다듬어야 했고 상대팀의 분석이 시작되면 변화구 대응과 배트존 관리가 중요해집니다. 슬럼프는 필연적으로 찾아오며 이를 이겨내는 심리적 강인함이 필요했고 그는 유틸리티, 공격형 내야수, 주전 중 어떤 정체성을 가질지 스스로 증명해야 했습니다. 박찬형은 이 숙제를 풀며 서사를 쓰고 있으며 팬들은 그의 과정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는 불가능이라던 길을 걸으며 프로 무대에서 살아남는다는 것이 단순한 성공이 아니라 지속적인 증명임을 보여줍니다. 그의 이야기는 반짝임이 아니라 케이비오의 새로운 서사의 시작이며 매 경기 그가 쓰는 기록이 그 답을 말해줍니다. 그의 도전은 단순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한국 야구 시스템의 변화를 상징하며 독립리그에서 시작된 무명 선수가 일 군 주전으로 도약한 사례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불꽃야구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기회의 플랫폼이었으며 박찬형은 그 무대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했습니다. 그는 돈이 아닌 야구 자체를 위해 뛰었고 그의 침묵은 루머보다 강력한 메시지였으며 팬들은 그의 진정성에 공감하며 응원을 보냅니다. 롯데 자이언츠는 그의 활약으로 팀의 약점을 보완했으며 이는 단순한 선수 기용이 아니라 전략적 혁신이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독립리그 선수들에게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줬으며 이는 케이비오의 드래프트 시스템에 새로운 질문을 던집니다. 박찬형은 이제 단순한 선수가 아니라 야구 문화의 변화를 이끄는 상징이며 그의 서사는 팬들과 함께 계속해서 쓰여지고 있습니다. 그의 미래는 체력 관리, 기술적 완성도, 심리적 안정감에 달려 있으며 이는 단순한 개인의 도전이 아니라 한국 야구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 과정입니다. 그는 매 경기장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며 팬들은 그의 다음 스윙을 기대합니다. 박찬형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라 꿈을 향한 끝없는 도전의 기록이며 이는 모든 무명 선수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